매드맥스 바다편. 지금 몇 시냐?
6시 55분.
진짜 너무 추웠다.
아, 추워 죽는 줄 알았어.
진짜 너무 추웠다. 너무 추웠어.
와우. 숙소 잡을까?
고민해봐야겠다. 그래도 view는 좋네.
모닝 데이트. 뽀뽀나 한번 할까?
으이씨야. 여기 해변. 이게 설악 해수욕장.
이야.
좋다.
아니 이렇게 따뜻한데 어제 밤에 왜 이렇게 추웠을까?
<laughs>
진짜 얼어 죽을 뻔했네.
진짜 거짓말처럼 아침 한 8시쯤 되니까 따뜻해가지고.
아니 심지어 서핑하는 사람들도 있어.
우리 진짜 추웠는데.
어. 이 새끼들 서핑도 하는데 그거 밤에 못 참아가지고 춥다고 엄살을 부리네 이럴 거 아니야.
진짜 추웠네. 절로 돌아가야 되나?
진짜 추웠네.
근데? 아, 날씨 좋다, 그지? 시원하네. 아, 눈부셔.
게임 하나 하실?
무슨 게임?
모래성 뺏기.
그래?
해가지고 지는 사람이 물 싸다고 먹기.
어. 오케이, 콜!
<laughs> 이 정도?
오케이. 순서 정하자.
가위바위보야.
가위바위보. 샤!
솔직히 그냥 바로 끝내려고 이건 안 되냐?
안 되지.
아 왜?
아, 씨.
우리 동네에선 이랬어.
너네 동네 얍삽한 동네인가 보네.
3세판 할까?
아니, 나 단판이지.
너무 빨리 끝날 것 같잖아. 너 생각해서 내가 배려해주는 거야.
되게 빨리 끝날 거라.
그럼. 아이씨. 여기 모래가 있어서 그래.
괜찮아.
갈게. 간다.
응.
아, 시원해. 이 맛이야.
어제부터 자꾸 자는데 누가 쳐다봐. 여기 자꾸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 이렇게.
진짜 기분 나빠.
그러니까 그래서 참교육하러 갑니다.
내 그림자 없어졌어.
하, 참교육하기 전에 우리가 참교육 당하겠는데?
너무 힘들다. 아니, 이렇게 높은 곳에 숨어 있을 줄이야.
그니까. 아니 근데 높은 곳에 있을 것 같긴 했어. 어제 그렇게 우리를 깔보고 있었잖아.
네, 제 것도 예매해주세요.
네.
두 장이요?
애매해요?
아, 구매요.
어른.
초등학생도 한 명이요.
어른, 둘, 적용, 결제하기.
오, 화끈한 결제.
8만원.
<laughs> 8만 원이요?
뭐야?
그지, 그지. 꿈이 이루어지는 길이래.
너 꿈이 뭐야?
저 꿈이요? 로또 당첨되는 거야. 꿈이 뭐예요?
너가 2등 되는 거야.
저에게도 꿈이 있었습니다.
<laughs> 뽑아야 할 숫자를 정확히 알고 뽑는 이의 손가락은 얼마나 아름다운가.
<laughs>
분분한 낙하. 3, 10.
어? 신발이 있는데?
소원.
제 소원도 써주세요.
응, 일단 내 소원.
소원은 누구한테 보여주면 안 된다고 하던데.
아, 조선 최고의 부자.
넌 뭔데?
조선 최고의 광대.
이거 너 해.
고마워. 여기가 좋겠네요. 어떻게 다신지 아세요?
네. 어제 저희 내리깔아 보던 사람 찾았습니다. 이요. 어제 저희 왜 그렇게 죄송합니다.
뭐 하는 거야?
이제 내려가자.
하산!
어선하여.
고! 아, 힘들어.
나도 우리 체력 진짜 쓰레기 됐다.
아. 체력이 쓰레기인 게 아니라 어제 저녁 밤이 너무 힘들었던 거지.
응. 너무 추웠다 진짜. 어젯밤에 진짜 자고 있다가 너 한번 끌어안을까 했거든. 너무 추워서.
난 너 코에 손가락 대봤는데. 살아있더라, 다행히.
너 근데 코 막은 거 아니야?
아니야.
잠깐 숨 안 쉬어지던데.
너 진짜 막 끙끙 앓았다니까?
아, 저희는 낙성사였나?
여기?
낙산사? 아까?
아, 낙산사.
아, 저는
낙산사 갔다가 지금 사천해변 도착해가지고 사천해변이 캠핑이 된다 그러더라고요.
네. 그래요?
그래서 여기 주변에 보면은 이게 다 해변인데 저희는 이쪽에 여기 텐트를 쳐보도록 치고 오늘도 여기서 자야 돼요.
맞아요.
그죠?
오늘 솔직히 고민 많이 했거든요.
어제 너무 추워가지고 오늘이 어제보다 더 춥더라고.
오늘도 바람이 너무 많이 불고 어제보다 추워서.
그래서 숙소를 잡을까 하다가 오늘 또 일요일, 아니 토요일이라 숙소값 너무 비싸.
맞아요. 오늘은 그 모텔이나 이런데 더 좋은 일에. 네, 이제 텐트 칠게요.
Let's go!
Let's get it! 가자. 아이씨. 바람 많이 불어서 이거 있는데.
낚시하러 갈 사람.
No. 하이.
고기 잡을 수 있어요?
몰라요.
저희 낚시가 처음이라서.
고기한테 잡힐 자신은 있는데.
<laughs>
나 노래 빨리 해.
아무튼 낚시하러 갑시다.
네.
고기 잡아서 맛있게 해 떠먹어 봅시다.
서천진항으로 갈게요.
안녕.
바이.